틱톡 방송에서 쇼를 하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이 중국인 남성은 한때 그 누구보다 폼이 있고 정의감이 넘치던 공안이었는데요. 도대체 이 남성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중국의 틱톡인 도우인의 이용자가 10억을 넘어가면서 틱톡에서의 사기 범죄로 인한 피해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利用我们人性弱点写的剧本。
이에 46세의 현직 공안인 진국평 씨는 발상을 바꿔보기로 하는데요. 피해자가 생기고 나서 범인을 쫓기보다 직접 틱톡 방송을 하며 범죄 예방을 해보면 어떻겠냐는 것입니다. 우선 발상은 상당히 그럴듯해 보입니다.
主播，警察为什么不能直播呢？99.9块40盒。我再次向大家致以诚挚的道歉，对不起。
진국평은 군대 제대 후 2006년에 공안이 된 인물인데요. 공안에서 마약 단속반과 강력반 등 다양한 경력을 쌓아온 그는 2017년부터 인터넷 사기 예방본부가 신설된 후 인터넷 범죄와 싸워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년간의 경험으로 사람들이 인터넷 방송 사기에 대한 경각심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인기 틱토커와의 방송을 통해 캠페인을 벌이기로 한 것인데요.
我是反诈主播，请问你是什么主播？
啊啊啊！我是什么呢？啊，我是一个遵纪守法的好公民，对。
你好，请问美女什么主播？我害怕。男的女的呀？我害怕。
我没有干什么啊，我直播，我修理工啊，我修车的。
小上说道家网络横过江，手起。
喂，你好，我是反诈主播，请问您是什么主播？ <laughs> 是男生。喂，你好。喂，你好，我是反诈主播，请问您是什么主播？
我是搞笑的哥，我啥事儿都没犯，我就娱乐的，我是搞笑的，绝对是良民哥。
啊，我没有说你不是良民，美女聊天被骗，
啊，美女聊天怎么被骗呀？
假的呀，冒充的呀，可能是男的呀，要礼物要转账，
啊，就是男的打扮成女的这事儿
很少。哇塞，你啥意思啊？
몇만 명이 보는 인기 방송에 갑자기 제복을 입은 공안이 나타나니 틱토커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이러한 모습이 오히려 시청자들에게는 신선하게 다가왔고 그의 점잖고 진중해 보이는 태도는 기존 공안의 무서운 이미지를 개선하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후 진국평은 여러 TV방송에까지 출연하며
开玩笑不算诈骗。
그의 채널 구독자는 순식간에 100만 명을 넘어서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유명세가 진국평 개인에게는 오히려 독이 되었던 것일까요? 인터넷 방송 중 재미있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谢谢简单，谢谢简单，谢谢简单，谢谢简单，简单大哥，你差不多了，不是这个，您别刷了，你给我和对面的主播全都吓着了。简单大哥，别刷了，可以了，够了，我们特别感谢你。
슈퍼챗을 받으며 말을 더듬는 진국평. 왜냐하면 지금 영상에 나타나는 선물은 하나에 무려 60만원입니다. 이 방송에서 진국평은 60만원 슈퍼챗을 연속으로 333번 받아 약 2억 원을 벌고 있는 중입니다. 5초에 한 번씩 월급이 들어오면 누구나 말을 더듬겠죠. 문제는 원래 진국평은 슈퍼챗을 받지 않기로 공언했다는 것인데요.
直播间打赏功能是关闭的，他都想打，他打不进来呀。
그는 그동안 다른 틱토커들이 엄청난 액수의 슈퍼챗을 받는 것을 보면서 어느 순간부터 자신도 슈퍼챗 기능을 키워놓았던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진국평을 비난했고 그는 어쩔 수 없이 그동안 받아왔던 돈을 모두 사회에 기부하며 논란을 잠재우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맛본 돈 맛은 절대 잊혀질 수 없었습니다. 진국평은 뒤도 안 돌아보고 공안을 관두며 본격적으로 전업 틱토커가 되는 선택을 하는데요.
我决定辞去警察职务，以一名普通人的身份继续配合公益机关做反诈与公益宣传。
명예를 위해 목숨이라도 바칠 것만 같았던 그의 이미지는 돈 앞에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방송이 가치가 있었던 이유가 공안이라는 신분 때문인 것을 돈에 눈이 먼 그가 알 길이 없었습니다. 공안 딱지를 뗀 그의 방송은 평범 그 자체였는데요.
拍一单，拍一单，拍一单！哎，这20单还没有呢，还有25单！当当当当！99块9四箱，来自新疆的牛奶。
奶啊。
兄弟们啊，都1000多单了，真正付款的才30 多个。
一盒是多少克？
一箱是那个10盒，一盒200 毫升。
喝了会变成
嗯，一盒200毫升。
牛吗？
家人们喝了以后对我们身体好。
이후 그는 흑화한 듯 선을 한참 넘는 방송까지 하며 비호감 틱토커로 전락해버립니다.
哎呀，过气儿了，晨晨呐，过气儿了都比你好。
你去当狗，你当狗你都咬不了人，你咬我一下。
没明白。
反正也对，你一个人就靠这个力量也能打过我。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의 외면을 받은 그는 급기야 개인 방송으로 구직 활동을 해보지만
如果敢用我、想用我、能用我的，可以跟我联系。
이미 이미지가 나락으로 가버린 그를 받아주는 곳이 있을 리 없었죠. 현재 그 점잖았던 진국평은 보는 사람도 민망하게 만드는 눈물의 똥꼬쇼를 선보이며 냉혹한 틱톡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3년 중국의 수능날, 거리에서 나이차가 좀 나 보이는 남녀가 손을 잡고 걷는 모습이 우연히 영상에 찍혔습니다. 여러 각도에서 마치 화보 촬영을 하듯 분명히 여성이 카메라를 의식하고 손까지 흔들고 있지만 이 영상은 우연히 찍힌 것이 맞습니다. 이곳은 중국 성도의 타이구리라는 쇼핑거리로 멋진 일반인을 영상으로 올려 컨텐츠화되는 것으로 알려진 장소입니다. 때문에 젊은이들이 유명해지려고 일부러 개성있게 차려입고 자신을 찍어주기 바라는 듯 모델 워킹을 하는 그런 곳이죠. 실제 영상에서 카메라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죠. 그런데 처음 영상은 중국의 수능시험날 올라온 영상임에도 그것을 압도할 정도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이 사내 불륜 커플이었기 때문인데 특히 남성은 중국의 한 국영기업의 CEO였습니다. 이 둘은 성도시에 출장을 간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진실은 밀월여행 중이었던 것으로 운 없게 거리에서 찍힌 영상 때문에 두 사람의 불륜까지 탄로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화제가 된 것은 두 사람의 관계보다 여성의 미모 때문이었는데요. 중국 명문대 출신인 그녀는 대학교에 진학한 직후부터 자신을 개조하는 것에 엄청난 공을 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171cm에 80kg였던 그녀는 다이어트와 성형으로 변신에 성공하고 무난히 취업에 성공합니다. 누가 먼저 유혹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녀는 CEO와 사귀게 된 후 남성의 지원으로 직장에서나 생활면에서도 엄청난 혜택을 누렸는데요. 각종 사치품과 귀족 같은 삶을 숨기지 않고 과시했습니다. 그녀는 평범한 일상보다는 화려함만을 전시하듯 보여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여성의 스토리가 알려질수록 비난의 목소리보다 부러움의 목소리가 훨씬 커졌다는 것인데요. 그녀가 입었던 옷은 며칠 만에 6,000벌 이상 팔려나갔고 그녀와 같은 옷을 입고 영상을 올리는 것이 유행이 되기도 해 당시 분위기가 마치 스타가 탄생한 것 같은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결말은 다소 우스꽝스러운데요. 남성은 면직된 후 잠잠해진 틈을 타 복직했지만 여성만 해고되었고 이후 직장을 구하지 못해 틱토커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对呀，是我呀。哇，谢谢谢谢人心难测送我的保时捷，谢谢大家。
하지만 이마저도 첫 번째 방송 후 여성의 계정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삭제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모습을 감추었지만 그녀가 남긴 사진은 중국인들 가슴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